칠억 오천만 원, 그 다음에 소상공인들을 위한 지역경제 어, 부강을 위해서 어, 삼십억의 안성 지역화폐 인센티브 예산이 이렇게 확정이 됐고요. 어, 그래서 본 예산에 있었던 삼십육억하고 합쳐서 총 육십육억의 지역사랑 지역화폐가 이렇게 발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농업시설과 관련돼서는 추가로 피해 복구를 위해서 팔억 원이 편성이 됐고요. 공공체육시설 십사억 원, 그다음에 소상공인 특례보증 또 이 차 이자 보전과 관련돼서 이억 원, 그리고 제설장비 구입, 그리고 어, 특별재난지역, 재난지원금과 관련돼서 시비부담금 뭐 이런 부분들이 포함돼서 팔십오억에서 총 백사십칠억 원이 추가로 이렇게 편성이 됐습니다. 음, 전체로 일반 회계하고 특별회계만 합치면 총 일조 천이십팔억 원이 이십오 년도 예산으로 편성이 됐고요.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어, 매년 똑같지만 보건복지 관련된 예산이 삼십육 점 칠사 퍼센트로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뭐 기타 여러 가지 비용들인데요. 그걸 제외하면은 어, 농축산과 관련돼서 십일 점 이칠 퍼센트의 예산이 편성이 됐습니다. 여기에는 요번에 대설 피해를 받은 축산 농가 그리고 일반 농가들에 대한 어, 지원 예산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교통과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지역개발, 어, 환경, 그 다음에 문화관광에 육 퍼센트대 이렇게 예산들이 고르게 편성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시정, 시정 방향과 관련돼서는 이천이십오 년은 특별히 새로운 것들을 하기보다는 어, 민선 칠 기 이 년과 민선 팔 기 전반기 이 년, 사 년 동안 안성시가 안성시 발전을 위해서 계획했던 부분들이 가시화되고 어, 결과물들이 눈에 보이는 그런 해가 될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도시들이 지금 지방 소멸을 걱정하고 있는데 안성은 어, 미래 어, 오십 년, 백 년 이후에도 사라지지 않고 지속가능한 안성이 될 수 있는 기초적인 작업들을 어, 준비해왔던 것들이 실현되는 한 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 인프라 구축과 교육문화 인프라 구축, 지역 산업 육성과 관련된 부분들이 어, 시에서는 중점적으로 이십오 년도에 진행될 사업 내용입니다. 어, 구체적으로 대표적인 사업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산업과 관련돼서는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와 관련된 사업들이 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어, 이십삼 년 칠월 이십 날 지정이 됐고요. 저희가 한 일 년 정도, 어, 산업부하고 구체적인 사업 계획들을 논의하고 예산을 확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폴리텍 대학과 함께 테스트베드 구축, 그 다음에 한경대 중앙, 음, 폴리텍 대학 그리고 두원공대하고 함께 진행하는 반도체 인력 양성, 그리고 지역에 있는 반도체 소부장 앵커 기업 두 군데와 함께 진행하는 기술개발 사업들이 올해부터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저희 시에서도 조직 개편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일자리 경제과에 있던 공업민원팀을, 어, 첨단산업과로 옮기면서 공장 설립팀으로 명칭도 변경하고 반도체 유치팀도 반도체 진흥팀으로 조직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산단 개발, 그 다음에 기업 유치부터 시작해서 공장 설립, 그리고 기업 지원까지 다 첨단 산업과에서 일괄 이렇게 진행하게 될 예정이고요. 올해 안에는, 어, 전문적으로 이런 기업을 지원할 수 있는 산업진흥원도 설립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언론을 통해서도, 어, 일부 알려지긴 했는데요. 저희가 제오 일반 산업단지 내에 이천이십육 년도 준공을 목표로 해서 올해부터, 어, 전기차 배터리 연구시설이 착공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문화와 관련돼서는 작년 십이월에 좋은 소식이 있었죠. 저희가 일 년 동안 예비 문화도시 사업을 잘 마무리해서 수도권에서는 유일하게, 어, 대한민국 문화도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동아시아 문화도시 사업과 더불어서, 어, 대한민국 문화도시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에 비해서 면적은 넓고 인구가 작다 보니까 대중교통이 불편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뭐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철도가 없는 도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철도를 확충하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철도는 뭐 일, 이 년 안에 이제 저희가 원한다고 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철도가 만들어지기 전까지 광역의 도시들을 연결하는, 어, 버스 중심의 대중교통망을 어떻게 늘릴 것이냐, 그리고 안성시 내에서의 교통망을 어떻게 확충할 것인가, 그리고, 어, 취약계층이라든지 어르신들의 교통 접근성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 이런 세 축에 대한 고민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아시는 것처럼 광역 버스는, 어, 서울까지 가는, 뭐 강남까지 가는 뭐 이런 버스 노선들이 이제 확충이 됐고요. 또 어르신 무상교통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작년에는 취약계층 그리고 음, 장애인 이런 분들에 대한 무상교통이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어, 안성 시내 버스 노선과 관련돼서도 수요 응답형 똑버스들이 들어가면서 면 단위의 교통 불편들, 그러니까 하루에 여섯 번 미만으로 버스가 들어갔던 지역들에 대한, 어, 요구들이 일정 정도 해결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대중교통 확충과 관련된 어, 공약 사업들이 그래도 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피부로 시민들한테 직접적으로 혜택이 돌아가서 어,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공약 중에서 이제 제일 어, 하고 싶었는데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거는 뭐 여기 계신 기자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어, 안성시 도시공사 설립과 관련된 부분들이 좀 안타깝습니다. 어, 안성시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많은 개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난개발이 되지 않고 계획적인 도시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분-, 도시공사가 꼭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어, 지속적으로 이제 민선 칠 기부터 추진을 했었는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시의회와의 협의가 제대로 진행이 안 돼서 아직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뭐 결코 포기하지 않고, 어, 시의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항들을, 어, 보완해 가면서 계속적으로 설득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